자, 다음 포물선을 X축의 방향으로 P만큼, Y축의 방향으로는 P 플러스 2만큼 평행 이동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점 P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2차 포물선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얘를 표준화를 좀 해주시면은 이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가 구해지겠습니다. 자, 표준화는 뭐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,3이네요. 자, 그런데 이 포물선을 X축의 방향으로 P만큼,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옮겼더니, 근데 포물선을 옮긴다라는 것은 포물선의 꼭지점도 옮긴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점이 요 점으로 옮겨갔다라는 거예요. 원래는 여기 있었던 건데. 자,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갔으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P가 돼 있을 거고요. Y축의 방향으로는 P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좌표는 P 플러스 5가 돼 있겠습니다. P 플러스 5. 자, 그랬을 때 이 옮겨진 포물선의 꼭지점, 얘가 X축 위에 있다라는 것은 X좌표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Y좌표는 어쨌든 0이다라는 거죠. 꼭지점이 X축 어딘가에 있다라는 건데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어느 점이든 상관없이 Y좌표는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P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